안녕하세요. 자닮세무회계 세금연구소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어, 목소리가 좀 아침 일찍이라 잠겼습니다. <laughs> 지금 뒤에 시계 보이시죠? 저는 오늘 연구소에 가지 않고 어, 오전에 이제 거래처 사장님이 좀 편찮으셨는데 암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장님을 좀 직접 가서 한번 뵙고 좀 용기도 북돋아 드리고 얘기도 좀 나눌 겸 해서 오늘 방문 일자가 잡혀 있어가지고 오전에 이렇게 저는 사무실에 남아서 여러분과 같이 자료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내용은요. 건축물의 취득 시기가 도래하기 이전에 이 신탁을 원인으로 해서 신탁회사의 소유권이 이전 등기가 될 때 과연 그때 등록면허세가 과세 대상이 되는지 아니면 취득세 비과세 대상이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원심 판결의 결정 내용과 그리고 대법원의 결정 내용이 여러분 다릅니다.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사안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최근에는 지방세법 한 이천 몇백 페이지를 되는 그 책을요, 굉장히 이제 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러한 대법원 판결 내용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됐고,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굉장히 중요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 방법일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목소리가 <laughs> 아침이라서 좀 잠겼습니다. 자, 제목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물 취득시기 도래 전에 신탁 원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된 경우 과연 이 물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등록 면허세가 부과가 될지 안 될지 여부입니다. 자, 사실은요, 간단해요. 어, 부산에서 이제 그 호텔을 지었는데, 이 호텔을 짓고 있던 이 업체가요, 이제 그 시공사죠. 시공사와 이제 그 채권 채무 관계가 있었는데, 시공업자에게 공사 대금을 지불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가압류 결정이 떨어지고, 그리고 소유권 보존 등기라 이런 게 다 맞춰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안의 이 회사는요, 어, 이천십구 년에 이제 요 물건을 이제 신탁을 합니다. 신탁을 해서 부동산 관리 신탁 계약을 체결을 하고, 그 신탁 회사에 이 아직 완공되지 아니한 이 건물에 대한, 그리고 그 부속 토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이라든가 신탁 등기를 모두 이렇게 완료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어, 이제 처분청입니다. 우리 지자체에서가, 어, 이천십구 년에 과세예고 통지를 거쳐가지고 이 신탁회사 원고에게 어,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사용 승인을 떨어지지 않았다. 즉 사용 승인을 받지 않, 않았기 때문에 우리 지방세법에서 취득세에서 취득세 과세 대상에 해당되지 아니함을 전제로 해가지고 이렇게 시-, 시-, 취득세 과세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가가지고 신탁을 원인으로 한 요 물건에 대해서는 등록면허세를 부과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이제 호텔이다 보니까 크잖아요. 과표가. 그렇기 때문에 등록면허세 이억 구천, 그리고 서브택스죠. 지방교육세 한 오천만 원 정도를 부과 고지한 사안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그 신탁회사 원고가 이제 어마어마한 <laughs> 이제 세금이 부과가 되니까 주장하는 건 이렇습니다. 어, 우리가 건축법에서도 이렇잖아요. 이제 건물로 보느냐 안 보느냐를 이제 따질 때 주로 기둥하고 지붕이 있거나 아니면 기둥이 없다 그러면 지붕과 벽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부동산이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최소한의 기둥과 지붕 혹은 둘레 벽 등이 완성되어서 독립된 부동산으로서의 그 요건을 갖추기 때문에 사용, 비록 사용 승인 전이라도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된 그 시점에 이 건물의 취득 시기가 도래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따라서 신탁법상 신탁재산은 경제적으로 위탁자의 재산이기 때문에 이, 위, 이 신탁재산에 대해서는 여러분 지방세법 제구 조 제삼 항 제일 호에서가 비과세, 즉 취득세 비과세 대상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취득이 전제 없이 이루어지는 이렇게 등기 등록에 대해서만 등록면허세를 부과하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사용 승인 전이라도 이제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됐고, 그리고 최소한의 그 기둥이라든가 지붕이 있는 이런 물건에 대해서 취득세, 그러니까 이제 취득세 과세 대상이 되고, 따라서 이 물건은 신탁이 된 재산이기 때문에 어떻다? 취득세 과세 대상으로서 비과세 대상으로 열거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등록면허세를 부담하는 것은 부당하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주장함으로 인해서 이 과세 처분에 대해서 위법성을 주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이 사안의 쟁점은요, 여러분, 과연 우리가 지방세법에서 건축법에 따른 건축물의 취득 시기가 도래하기 이전이잖아요. 건물 완공이 안 됐습니다. 그 취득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이렇게 신탁을 원인으로 해서 이루어진 이 소유권 이전 등기가 과연 등록면허세 과세 대상인지 아닌지 여부가 이 사안의 주요 쟁점 사안입니다. 자, 이 사안에 대해서요, 일심이었죠. 이제 부산지방법원하고 그 다음에 부산고등법원의 견해는 동일합니다. 자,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 부산지법하고 부산고법의 얘기는 이겁니다. 이 사건 건물은 지방세법상 건축으로 인한 원시취득으로서 취득세 과세 요건, 즉 완공이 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취득세 과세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이 사건의 등기는 등록면허세 과세 대상이 된다. 따라서 처분청에서 아까 이억 구천에 대한 등록면허세 그리고 서브택스 한 오천만 원 정도가 이제 붙었잖아요. 요 건에 대해서는 합당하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판결 이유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방세법에서가요, 그 건축물에 대해서 취득 시기를 언제로 규정을 하고 있느냐면요, 사용 승인서를 내주는 날과 사실상의 사용인 중에 빠른 날을 우리 지방세법에서는 그 취득 시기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그렇죠. 원고가 주장하는 게 뭡니까? 지금 최소한의 지붕하고 기둥이 있거나 아니면 지붕하고 벽이 있는 그 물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법상 물건의 개체로서 그 부동산이라고 주장을 하고 부동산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렇게 사법상 물건의 개체로서 이제 부동산이 성립하는 그 시기와, 그렇죠. 우리 지방 이제 관련한 그 소유권 귀속에 관한 법리다. 즉 기둥하고 지붕이 있거나 지붕하고 벽이 있는 이런 우리 사법상의 물건의 개체는 단지 지방세법에서 얘기하는 그 취득 시기랑 결부시킬 문제가 아니고 사법상 물건의 개체이기 때문에 부동산이 성립하는 시기와 관련된 그 소유권의 귀속에 관한 법리가 적용되는 그 사안이다. 따라서 이 건에 대해서 어, 과세권자와 납세자 사이의 그 조세 채권 채무 관계의 성립에까지 끌어들여가지고 그 해결 기준으로 사용하기에는 부적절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사용 승인을 받지 않은 경우 있잖아요. 무허가 건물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사실상 사용도 가능하지 않은 그 미완성 건물 있잖아요. 가끔 가다가 경매를 하거나 그러면 우리 요즘 경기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이제 경매 물건도 많이 나오잖아요. 집다만 건물 있잖아요. 아, 완공되지 않은 건물. 이런 경우에 이런 미완성 건물을 매수해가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경우라면 이때는 소유권 이전 등기와는 무관하게 그 이후에 사용 승인이라든가 사실상의 사용인 중에 빠른 날이 당해 건축물이 취득일이 됐는데, 이는 사용 승인 등을 받을 수 없거나 사실상 사용도 불가능한 미완성 건축물뿐만이 아니라 사용 승인 등이 가능하거나 사실상 사용할 수 있는 건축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무허가 사용 승인 등을 받지 않고 사실상의 사용도 개시함이 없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경우에도 마찬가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의 그 건물은, 건물은요, 지금 완공이 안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 승인이라든가 사실상 사용을 개시하지 않고 그 소유권, 단지 소유권 신탁을 하면서 소유권 보존 등기를 마쳤다는 그 사실만을 갖고 우리가 지방세법에서 얘기하는 취득세 과세 요건이 취득 시기가 도래하였다라고는 볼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신탁과 관련돼 가지고요. 우리가 신탁법상의 그 원리 법리에 의해서 이제 취득세 과세 요건으로서 취득시기가 도래하지 않은 이 상태에서 이 건물을 이제 소유권 보존 등기를 마쳤잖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 취득세는 성립되지가 않는다. 따라서 공부상 명의 변경을 요건으로 했기 때문에 등록면허세가 부과되는 게 맞다라고 우리 부산지법 그리고 부산고등법원은 얘기한 사, 사안입니다. 따라서 우리 부산지법하고요, 부산고법의 얘기는 어떻습니까? 등록세 면허 대상이다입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대법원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은요, 신탁재산에 관한 형식적인 그 소유권 이전을 취득세 비과세 대상이라고 우리 어떻습니까? 지방세법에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지방세법 이십삼 조 일 호 그 단서에서도요, 이렇게 취득을 원인으로 이루어지는 그 등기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은요, 등록면허세 과세 대상에서는 제외된다라고 하면서 지방세법 이십삼 조 일 호에서 단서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좀 더 들어가서 보시면은 우리 지방세법에서는 부동산의 취득은 이제 실질적으로 완전한 내용의 소유권을 취득하는지 여부와는 무관하게요, 소유권 이전 등기를 넘겨받는 그런 이제 이런 부동산을 취득하는 모든 경우를 포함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 지방세법 잘 보셔야 됩니다. 구 조 삼 항 일 호가요, 신탁법상 신탁을 원인으로 해서 수탁자가, 자, 수탁자가 위탁자로부터, 그렇잖아요. 홀딩스로부터 우리가 어떻습니까? 이 이 신탁재산을 이전받았잖아요. 그리고 칠 조 일 항 취득에 해당함을 전제로 일정한 요건하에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도록 우리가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신탁법상 신탁을 원인으로 이제 수탁자가 위탁자로부터 신탁재산을 이전받는 경우에는 우리가 취득세 비과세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탁자로부터 수탁자에게로 신탁재산이 이전이 돼서 우리 지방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취득에 해당하는 이상 이 신탁재산의 취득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의 그 등기는 취득세 과세 여부가 무자, 문제가 될 뿐 별도로 등록세 과세 대상은 될 여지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우리 아까 본 구조, 지방세법 구조 삼 항 일로 이제 위탁자로부터 수탁자에게로 신탁재산 이전하는 경우에 그 취득세를 비과세 대상으로 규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탁자의 신탁재산 취득을 원인으로 한 이 사건의 등기에 대해서는 취득세 납세 의무가 성립이 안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비과세로 규정을 하기 때문에. 따라서 취득 시기가 도래하지 않아 이제 이 사건 등기가 된 당시에 이 사건 건물에 취득세 과세 요건을 충족하지 못, 못하였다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사정만을 갖고 취득세 과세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뭐 그다음 넘어가가지고 등록면허세 과세 대상이라고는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즉 우리 지방세법에서는 이런 신탁재산에 대해서는 비과세 대상으로 규정을 하고 있고, 이처럼 비과세 대상으로 규정한 물건에 대해서는 취득세 비과세 대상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물건에 대해서 비록 완공이 되지 않았다, 즉 사용승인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러더라도 다음 요건인 등록면허세로 넘어가가지고 등록면허세 과세 대상이라고는 볼 수 없다는 게 우리 대법원 판결 내용의 요지입니다. 자, 오늘은 좀 어떻게 여러분 이해되셨나요? 사안은 간단합니다. 어, 호텔을 지었는데 이제 호텔을 지으면서 시, 시공업자 업체에 맡겼는데 그 공사비를 지불하지 못함으로써 시공업 업자 쪽에서가 이 물건에 대해서, 그렇잖아요. 미완공된 이 물건과 토지에 대해서 가압류 결정을 합니다. 즉 이제 법원에다가 어, 대금 청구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해가지고 가압류 결정을 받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가압류 결정을 하고 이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건에 대해서 이제 요 채무자가 어떻습니까? 요 호텔을 짓는 이 홀딩스가 어, 신탁회사에 요 물건을 신탁을 합니다. 신탁을 함으로 인해서 빚어지는 그 때 그 사안입니다. 즉 미완성된 요 건물에 대해서 과연 우리 신탁에 대해서는 취득세에서 비과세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 규정을 무시하고 등록면세를 부과한 이 처분청의 과세 처분이 합당한가 부당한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어, 요런 사안이 종종 많이 나올 겁니다. 이제 과거에도 많았었고요. 우리 다니다 보면 많잖아요. 이제 건물이 막 어떤, 어떤 지역에 가면 건물이 횡둥그러니 있는데 완공이 안 됐어요. 유리창도 안 달려 있고 그냥 건물 고, 이제 건물만 올라갔어요. 뭐 외벽에 뭐 페인트 도, 도장도 전혀 안 되어 있고 이제 그런 건물에 대해서 왕왕 아마 이런 사안이 많이 발생을 할 텐데 오늘 제가 들려드린 요 건축물 취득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신탁 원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된 경우 과연 등록면허세 과세 대상인지 아니면 우리 취득세 비과세 요건이 성립이 된다. 그러면 취득세 비과세 대상인지 여부에 대해서 여러분 제가 일 심부터 지금 고등법원 그리고 대법원 판결 내용까지 여러분께 같이 결부시켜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